자, 여기가 그 가양동 서서울 모토리움 고객 주차장이에요.
전면 유리도 손상이 있었나요?
아, 이건 뭐냐면 저희가 그 일반 상사는 아니고요. 저희가 입고장 중에 이제
위탁이에요?
예?
위탁?
스톤칩 같은 거 이런 거 있으면 그거를 저희가 하나하나 다 체크를 해요.
네.
그러니까 자세하게 보시면 보이는데 네, 일반 상사가 뭐 이런 걸 표시를 안 하니까 그렇네요. 이거는 aging look이라서 전체적으로 그러니까 이게 일반 상사에서는 이런 표시를 안 하는데 저희는 휠 스크래치가 어디에 있다, 스톤칩이 어떻게.
쾌쾌한 냄새 나는 거.
네?
쾌쾌한 냄새 나는 거.
냄새 나요? 그러네요. 냄새 좀 나네요.
그렇죠.
네.
음,
음.
음, 여기 보면 <clears throat> 요 그대로 살아있죠. 보도. 요거 요거.
네.
요게 이제 휀다가 갈리면 이게 풀어야 되는데 왜 안 풀었다는 거.
안 풀었다는 거네요?
나머지 지금 여기 보도 자국 이런 것들은 제가 다 돌면서 확인했어요.
네.
트렁크까지.
네.
하나도 갈린 게 없어요.
음.
근데 앞부분만 확인하면 되는데 일단 그 부분 확인했고, 어 뭐야.
네.
아니, 혹시 이제 밑에 더 칠 수 있는 경우가 있으니까 저런데 한번 손 댄 거 있나 확인하는 거예요. 안에.
네.
그 다음에 이쪽 또 한번 확인해 볼게요. 깨끗하죠? 모두.
네.
예, 예, 고기 고기.
여기 말씀하신 거죠? 네. 아까 그 트렁크 밑에도 다 한번 보신 거죠?
네, 바닥 다 봤어요. 이따 다시 보여드릴게요.
네, 네. 네.
그 다음에 본네트는 이게 띈 자국이 없죠.
네.
예, 그 다음에 보도를 봅시다.
이런 데 보는 거예요?
네, 본네트 이런 보도 자국 위에 이런 거, 그 다음에 여기 보도 자국 다 그대로 있죠.
네. 음. 네.
깨끗하죠? 이게 실리콘인데 이 실리콘 띈 자국이 없어요. 그대로 있어요.
이거예요?
예, 실리콘.
음.
밑에 보면 이제 앞에 쳐가지고 밀렸으면 이런 데 풀어야 되는데 이런 데 푸른 자국도 없고 실리콘 그대로 살아 있어요.
음.
여기도 그렇고. 기본적으로 이건 좀 깎였네. 이거 깎였죠? 약간 위에 이제 이건 푸른 자국이 있는 거야.
네. 음.
반반 한번 먹은 거지. 손상을 준 거지.
음.
여기도 깎였잖아요. 보시면 요, 요, 요보도 깡 깎였죠.
살짝 받아서, 받아서 갈았다는 거네요, 그러면?
예.
범퍼를?
뭐 그럴 수도 있고.
어.
예. 이게, 이게, 이게 쳤다는 것은 반반 갈렸다는 건데, 여기
라디에이터 그릴이 요거 말하는 건가요?
아니요. 라디에이터 이건데 앞에, 앞에 판 있어요.
아, 아.
앞에 판. 예, 이게 라디에이터거든요.
음.
이게 냉각기.
네.
근데 앞에 판이 있는데 그게 안 갈렸다는 게 미경이라는 거지.
네.
지금 반반만 나갔다는 얘기예요.
음.
그래도 이게 아까 수리비가 좀 들어갔죠?
아, 그래서 백몇만 원 반판비구나.
예, 예.
음.
이게 수-, 보험 내역이 있었죠?
네, 백, 백만 원 정도?
예, 그게 이게 아마 반발 거예요.
범퍼는 안, 안 뜨잖아요.
그게, 그게, 예, 그게 수리비 그 부품 내역이 얼마 잡혀 있어요?
교환으로. 한 백만 원 정도로 봤는데?
그게 전체 금액이고 부품만. 밑에 내려가서 여기 이제 자동차 사고 내역, 예, 보면 내려보세요. 부품 얼마 잡혀 있어요? 이십. 이십 얼마 잡혀 있죠?
아니, 부품 이만 삼천, 도장이 백만 원 돼 있는데?
예? 아, 그럼 이거 제 거예요. 간 게 아니라 찍혀가지고 풀렀다가 다시 도, 이게 도색해가지고 다시 붙인 거예요.
음. 도장에서 다시, 아.
예. 예. 제 바-, 반박이긴 한데 풀렀었어요, 한번.
음,
예. 빼가지고 다시 한 거겠지. 그러면 이게 분명히 이만 얼마라는 거는 <laughs> 번호판 이 껍데기 말할 거예요.
음, 음, 음,
껍데기. 껍데기. 그, 그러니까 이게 라지레타 그쪽 미교환 써 있다는 거는 반반은 다쳤는데 거기까지 밀리지 않아서 안 갈았다 이런 얘기일 거예요. 그 보호가 된다는 거지. 그리고 이게 디피에프예요. 요거, 요거, 요거. 요, 요 장치.
네,
여기. 근데 이게 이제 구만이면 십만에 이걸 청소를 싹 해주거든요. 보통 내가 깨끗이 타려면.
네,
저거랑 이제 그 인젝션하고 그다음에 또 뭐 헤드 이쪽에 있는 거 그 있어요.
네,
안에 딱 청소를 해야 돼요.
네.
그게 한 육십, 오륙십 들어가요.
음,
그, 그거를 이제 사장님이 사가서 청소를 하셔야 돼. 십만에 한 번씩 하니까. 이분이 이걸 그걸 해서 팔았다면 모르는데 나중에 이제 사장님이 이전을 해가지고 현대 서비스센터 가가지고 신청을 하면 자동차 삼육오에도 신청할 수 있어요, 본인이. 그러면 조회 내역이 나오거든요.
음.
거기서 만약에 이 사람이 이걸 한번 청소를 했다는 내역이 있거나
이게 이름이 뭐라고요?
디피에프.
디피에프?
예. 그러니까 매연을 여기 보면 알 수 있겠다, 맞아.
아, 전 디, 디젤을 한 번도 안 해봐가지고.
이 보통 디피에프가 문제가 있으면 아, 나오죠, 매연. 묻어 나오잖아요.
네.
이거 청소 안 한 거예요, 이 사람.
음,
그러니까 해야 돼요. 청소했으면 이게 안 묻어 나오거든요. 이렇게 시커멓게 묻어 나오잖아요, 손에.
음.
어, 트렁크 한번 보여드려요?
아니, 아니, 그, 그, 아까 했으니까.
아, 그래도 저 혼자 보면 안 되죠. 설명해 드릴게요.
네.
아까 옆에는 다 봤어요, 제가 판은. 그러니까 이제 이게 이쪽 면을 안 갈았어도 이런 데가 지금 봉인 부분이거든요.
음,
이런 데가. 그럼 그대로 살아있어요, 봉인이.
네.
근데 안 갈았으래도 만약에 찍혔으면 이거를 판금 작업을 했을 거잖아요. 이 안쪽을 뜯어서 본 거예요.
음.
그 요 부분이 아까, 아까 말씀드린 실리콘 이렇게 쭉 쳐 있죠.
네.
여기 양쪽에 하나도 안 건드려서 깨끗해요.
네. 음,
바닥 쪽 여기도 그렇고 안쪽에도 그렇고.
음,
뒤에는 안 받친 거예요, 아예. 그러면 이거를 내고는 어느 정도, 어느 정도 가는 게 뒤에 보니까 디피에프가 다 이제 청소를 해야 될 시기가 다 됐던데 매연 엄청나게 묻어 나오던데. 그럼 매도비는 몇 프로 받으세요? 아, 매도 이십이만 원? 아, 좀 싸네. 그래도 십만 원 정도? 네, 삼십삼. 음, 네. 음, 근데 이제 디씨는 아예 없다. 여기 뭐, 음, 음. 아, 그래도 저희 같은 경우에 저기 어디냐, 송도에 있는 비엠더블유 거기를 가도 솔직히 그 금액이 나와도 얘기해서 한 삼십 개 정도는 다 빼주거든요. 네, 네네. 네. 아니, 왜냐면 저도 뭐 남는 게 있어야지 이렇게 하면 저도 할 수가 없으니까. 예. 네, 근데 저는 그 어차피 제가 계약을 써도 계약서를 써도 상관은 없는데, 근데 뭐 제가 그 대행료를 안 받는다고 얘기를 하고 왔기 때문에, 음, 아, 저 대행료를 안 받는다고 얘기를 하고 왔어요. 손님도, 아- 예. 그래서 좀 지점장한테 잘 얘기해서 한 삼십만 원 정도만 빼주셔도 좋겠는데, 좀 얘기 좀 해봐 주세요. 예. 네네, 통화 한번 해보시고 전화 주세요. 네네네. 보통 이제 비엠더블유 송도사업소에서도 이제 그 손님들이 새 차를 사면서 위탁으로 이렇게 부탁을 해놓거든요.
음.
근데 이제 거기서도 엔카에 올릴 때는 자기네가 딱 받을 금액하고 올리는데, 말해서 이렇게 막 좀 하면은 이삼십만 원 또 빼줘요. 자기도 재량껏. 삼십만 원 사장님. <laughs> 네, 네. 네네네. 감사합니다. 예.